안녕하세요. 포마스쿨 강창성입니다. 자, 이제 좌표 평면 위에서의 점의 운동, 우리가 직선 운동을 지나쳐서 좌표 평면 위에서 점의 운동인데 다음과 같아요. 뭐 공식만 정리하고 안 되면 이론 강의 다시 보시고 다음과 같아요. 그렇죠? 우리 좌표 평면이니까 x좌표, y좌표가 있잖아. x좌표를 선생님이요, t로 ft 이렇게 주어졌다고 하고 y좌표가 gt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한다면은 좌표 자체는 사실은 ft, gt인 거죠. 물론 x, y라고 쓸 수도 있겠고. 자, 이거에 관련된 속도 벡터입니다. 속도 해당하는 점 P의 속도는 다음과 같아요. 속도는요, 이거 미분한 거 f't, g't 이렇게, 그렇죠? 이해갔죠? 다음에 이거 관련된 속력은요. 속력은 이게 이제 해당하는 t초일 때 인간이 모를 만큼의 x 속도 벡터 x 성분의 증가량, y 성분의 증가량이니까 그거에 관련된 피타고라스 루트에 이거 제곱 더하기 빗변의 길이, 빗변의 길이가 바로 속력이다. 그쵸? 빗변의 길이가 바로 속력, 이게 바로 속력이 되겠다. 그쵸? 속력. 여기까지 끝낸 상태에서요. 이제 문제를 물었던 게 지금 움직인 거리잖아. 움직인 거리는 항상 위치가 아니라 거리는 뭐랑 관련이 있어요? 속력과 관련이 있죠. 따라서 H부터 B초까지 움직인 거리요. integral A부터 B초까지요. 움직인 거리는 이 속력을요, T로 쭉 쌓아주면 되는 거죠. H부터 B초까지. 따라서 루트의 속력 F'T의 완전제곱 더하기 G'T의 완전제곱 dt, 이거를요 H부터 B초까지 쌓아주면 이게 바로 뭐다? 예. H부터 B초까지 움직인 거리를 나타낸다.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있던 놈들이요, 운동이 한 방향으로 쭉 중복 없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면은요, 어떻게 H부터 B초까지요 그렇게 표현된 XY 좌표에 표현된 곡선의 길이도 똑같은 내용이다. 그치? 중복되는 게 없다면, 안 되면 이론 강의 다시 봐. 거기까지 1단락. 자, 문제 풀어갑니다. 좌표 표면 위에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 XY가 위치 X, Y요. 상관이 없어요. X, Y. X 좌표는요, T에 따라 sin t 더하기 cosine t, sin t 더하기 cosine t 이렇게 주어져 있고, 다음에 Y 좌표는요, cosine t 마이너스 sin t, cosine t 마이너스 sin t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쵸? 자, 이때 이 시각 t에서 파이까지 점 P가 움직이는 거리를 묻고 있습니다. 그래요? 움직인 거리는 별로 신경 쓸 것도 없어요. 그쵸? 일단 뭐야? 당연히 속력을 먼저 구해야겠지. 속력. 속력 구하러 갑니다. 요걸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있던 위치, 각각의 x좌표, y좌표 위치를 t로 미분한 게 바로 뭐야? 속도 벡터. 속도 벡터 먼저 구하러 갈까? 속도 벡터는 다음과 같아요. 얘는 미분해주면 코사인 t, 미분해주면은요, 마이너스 사인 t, 컴마, 마이너스 사인 t, 마이너스 코사인 t 이렇게 되겠네. 그쵸? 이놈이 지금 뭐야? 이놈이 지금 뭐야? 속도 벡터다. 그쵸? 근데 우리는 속력 알고 싶잖아. 속력을 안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에서요. 0부터 파이까지 움직인 거리니까 바로 갈게. integral 0초부터 파이초까지요. 그 속력을 쭉 적분하면 될 거 아니야. 속력이 뭐야? 루트에 이거 제곱, 이거 제곱, f prime t 제곱 간다. 코사인 t 마이너스 사인 t 이거의 완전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마이너스 사인 t 더 마이너스 코사인 t 완전 제곱 dt요. 예, 이것이 바로 뭐다? 움직인 거리가 되겠네. 그쵸? 이해갔지? 따라서 아, 별거 없잖아. 이거 미분해서 속도 벡터 구한 다음에 루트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바로 빗변의 길이, 바로 속력이니까, 속도의 크기 속력이니까 그 속력을 해당하는 시간만큼 쭉 쌓아주면요, 움직인 거리가 될 것이다. 됐지? 산수로 합시다. 얘는요, 코제, 싸제, 코제, 싸제니까, 그쵸? 어떻게? 이거 다 플러스 바꿀게. 2가 나오겠네요. 그쵸? 한 번 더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요. 2는 남고요. 얘는요, 마이너스 2배의 sin코 플러스 2배의 sin코니까 없어져 버리네. 그쵸? 따라서요, 얘는요, 루트 2만 남겠네. 그쵸? 루트 2 dt요. 따라서 적분 루트 2 t가 되겠고요. 0부터 파이까지 루트 2 파이요. 예. 정답은 빰빰 얼마입니까? 예. 루트 2 파이가 움직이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쵸? 다음 몇 번? 예. 2번이 정답. 클리어. 별거 없죠? 예. 돌아와서 어떻게? 아, 앞선 이론 강의 안 되면 다시 돌아가야 돼. 이제는 좌표가 두 개야. 두 개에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상태도 있지만 못 그릴 때도 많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해가 다음과 같이 돼 있어야 돼. 아, t에 따라서요, x좌표, y좌표가 결정돼 있어. 이거를 t로 각각의 좌표를 미분해 준 것이 바로 뭐다? 속도 벡터 x 성분, y 성분. 됐습니까? 이놈이 속도 벡터인데, 그러면 속력은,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속력은요? 아, 이걸로 이루어진 x 증가량, y 증가량 이루어진 빗변. 이 바로 속도의 크기, 선분의 길이, 루트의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이해 갔지? 이거를 우리가 원하는 시간대 t에 따른 A초부터 B초까지요. 각각의 속력을 정적분해주면요. 이게 바로 뭐다? 움직인 거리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